코스피, 기관 매물에 2640대로 밀려 하루 만에 재하락. 코스피가 29일 기관 투자자의 매도세에 2640선으로 내려섰습니다. 정부의 기업 밸류업 지원 방안 발표 이후 반등의 실마리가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모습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날보다 9.93포인트, 마이너스 0.37% 내린 2642.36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8.81포인트, 마이너스 0.33% 내린 2643.48으로 시작한 뒤 약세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로써 코스피는 지난 26일 정부의 기업 밸류업 지원 방안 공개 후에 4거래일 중 전날 하루를 제외하고는 3일 동안 하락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기관이 5,073억 원을 순매도했으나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3,107억 원, 1,788억 원의 매수 우위로 지수를 방어했습니다. 외국인은 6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하며 매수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외국인은 이날 오전 한때 1,800억 원이 넘는 순매도세를 나타냈으나 장 마감이 임박해 매수 주문을 집중했습니다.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는 현대차와 한국전력, 삼성생명 등 저PBR주가 포진됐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장보다 2.1원 내린 1,331.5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오늘 밤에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 발표를 앞두고 관망 심리가 유입되면서 코스피가 하락했다라며 다만 외국인은 대표 저PBR 업종에 대한 매수세를 유지하면서 밸류업 지원 방안 관련 모멘텀을 지속하고 있다라고 풀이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삼성전자가 0.27%, LG에너지솔루션이 0.25%를 비롯해 저PBR주인 현대차가 1.01%, 기아가 5.78%, 삼성물산이 0.64% 등이 올랐습니다. 반면 SK하이닉스가 마이너스 1.14%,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3.37%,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5.42%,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1.37%, LG화학이 마이너스 2.48%, 네이버가 마이너스 4.41% 등이 내렸습니다. 업종별로는 의료정밀이 4.52%를 비롯해 역시 저PBR 테마주로 꼽히는 전기가스업이 1.38%, 운수장비가 1.26%, 증권이 1.15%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의약품이 마이너스 3.54%, 서비스업이 마이너스 1.8% 등의 내림폭이 컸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0.43포인트, 마이너스 0.05% 내린 862.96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금주 4일 중에 3일 동안 내렸습니다. 지수는 0.84포인트, 마이너스 0.1% 내린 862.55로 개장한 뒤 줄곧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기관이 1,338억 원의 매도 우위로 하방 압력을 높였습니다. 반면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785억 원, 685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비엠이 4.1%, 에코프로가 5.1%, HLB가 5.43%, 리노공업이 1.71% 등이 올랐습니다. 내린 종목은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2.37%, 엔켐이 마이너스 3.94%, 셀트리온제약이 마이너스 4.73%, HPSP가 마이너스 1.91%, 신성델타테크가 마이너스 6.39%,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마이너스 2.18% 등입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12조 5,871억 원, 10조 6,562억 원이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은 전날보다 2조 6,700억 원 늘고 코스닥 시장은 9천억 원가량 줄었습니다.